안녕하세요. 여러분의 고품격 여행 동반자 엔씨입니다. 오늘은 제가 김해공항에 왔습니다. 어, 비행기 타러 왔는데요. 김해공항에요. 오늘은 하노이, 베트남 하노이 가려고 왔습니다. 어, 아침 여덟 시 비행기여 가지고요. 어, 지금 좀 일찍 나왔어요. 그래서 오늘 저는 이제 하노이 가는데 비엣젯항공, 어, 베트남 저가항공이죠. 음, 그래서 한번 어, 비엣젯항공 타고 베트남 한번 하노이 한번 날아가 보겠습니다. 조금 전에 발권했고요. 이제 출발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오늘은 이제 제가 아주 존경하는 형님하고 둘이 갑니다. 아, 둘이 가니까 좀 든든하네요. 평상시는 혼자 많이 다니는데 둘이 가니까 좀 든든해요. 탑승 십오 분 전에 이렇게 대기하고 있습니다. 이번 하노이 여행은 처음이어 가지고요. 아, 기대가 많이 돼요. 아, 재밌을 것 같습니다. 근데 실은 제가 몸이 좀 컨디션이 안 좋아 가지고 어, 조금 힘든 점도 없잖아 있는데, 어, 제가 지금까지는 여행 다니면서 컨디션이 뭐 안 좋거나 그런 적은 없었는데 이번에는 좀 안 좋아요. 그래서 잘 다닐 수 있을지 걱정도 됩니다. 어, 저는 이제 주로 김해공항을 많이 이용하는데요. 어, 김해공항도 어서 확장되거나 뭐 이전하든지 해가지고 하여튼간 인천공항만큼 좀 커졌으면 좋겠어요. <laughs> 제 작은 바람입니다. 아, 큰 바람이네요. 예. 어, 김해공항 이용자로서의 아, 바람입니다. 비행기는 상당히 긴데 좌석이 굉장히 좁네요. 어, 이렇게 좁은 좌석 처음 본데? 바로 앞에가 다요. 너무 좁다.
네. 어, 방금 전에 이제 입국 수속을 마쳤습니다. 입국 수속 마치고 이쪽으로 이제 컨베이어 벨트 수화물 찾는 곳이거든요. 저희들은 이제 수화물 안 받기 때문에 패스하고 바로 이렇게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나가는 것 같아요. 네, 이제 최종적으로 나왔습니다. 먼저 환전하는 곳을 먼저 찾을게요. 어, 환전하고 유심 사고 그렇게 하겠습니다. 그래서 어디서 환전하나? 뭐 이쪽에서 은행에서 그냥 환전하려고 해요. 이쪽에서 환전할게요. 여기가 심카드도 같이 구입하고 그러네요. 여기 환전과 심카드 구입은 나오자마자 있는 곳에서 했어요. 어, 나오자마자 있는 곳에서 했는데 환전은 뭐 제가 생각했던 거 금액을 이렇게 주네요. 어, 이렇게 뭐 저는 달러로, 한국에서 달러를 환전해 가지고 여기서 달러를 다시 어, 동으로, 베트남 돈으로 했고요. 심카드는 오 점 오 기가에 이만, 이십만 동, 만 원 이 정도 했습니다. 뭐 이게 비싼지 싼지는 모르겠는데요. 지금 뭐 금액도 정확히, 금액 단위도 정확히 좀 이해가 안 돼가지고 하여튼 보이는 대로 좀 저렴한 걸로 이렇게 했어요. 아, 이제는 호안끼엠 호수 시내 쪽으로 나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지금 버스를 타러 갑니다. 버스는 팔십육 번 버스를 타면 가거든요. 저기 기둥 이 번에 기둥에 번호가 있는데 이 번 기둥 쪽에 팔십육 번 버스가 있다고 들었어요. 저기 있네요. 팔십육 번 버스. 자, 이 번 기둥 쪽에 보니까 팔십육 번 버스가 있네요. 타러 가겠습니다. 아, 진짜, 진짜. 예, 예, 예. 예.
我记得咱咱拢住，咱拢住这间。
그, 그 버스비는 남자 차장이 이렇게 현장에서 받고 표를 주는 형태인데요. 일 인당 삼만 오천 동 됩니다. 한국 돈으로는 만 칠천오백 원? 어, 아, 천칠백오십 원? 좀, 좀 계산이 안 돼요, 지금. 너무 좀 어려운 것 같아요, 아직은. 어, 금방도 아주 제가 막 돈을 많이 주고 그랬는, 줘, 줬는데, 지금 현재 계산이 안 돼요. 좀 있으면 계산이 될 것 같습니다. 아직은 좀 어렵네요, 계산이. 어, 저는 이제 드디어 하노이 시내 호안끼엠 호수 근처에 왔습니다. 어, 버스에서 이제 막 내렸거든요. 한 삼십 분에서 사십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한 삼십오 분 정도 걸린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차장이 어디까지 가냐 물어보더니, 어, 호안끼엠 호수 근처 간다 그러니까, 어, 뭐, 기억했다가 저보다 내리라고, 여기서 내리라고 이렇게 가르쳐 주더라고요. 아, 여기 정말 베트남 시내 오니까 막 생동감이 넘쳐요. 아주 생동감이 넘치고, 막 활기가 넘치고, 막 저까지 기분이 업되고 그러네요. 지금부터 하노이 여행, 어, 제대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어, 먼저 뭐 쌀국수 좀 먹고, 지금 이제 딱 점심시간이거든요. 한국보다 두 시간이 좀 늦어가지고 점심시간 됐는데, 어, 쌀국수 먹고 시작할게요.